국민이 바라보는 세상, 그 생생한 현장을 전합니다. KTV 국민리포트. 안녕하세요. 국민기자 서민입니다. 오늘 준비된 다양한 소식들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흐르는 무더위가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열기 가득한 일상을 독서로 식혀보시면 어떨까요? 책 한 권이면 완벽한 휴가. 국립중앙도서관 사서들이 추천하는 8월의 책을 김민지 국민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누구나 알 법한 유명하고 위대한 조각 작품이 누구도 의도하지 않은 엉뚱한 위치에 놓여 있다면 어떨까? 20여 년 동안 전시공간 디자이너로 근무하고 있는 저자는 전시공간 도면과 컨셉 노트로 관객이 작품과 전시를 통해 어떤 경험을 하게끔 유도하였는지 생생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전시 디자인 미술의 발견은 미술책이면서도 또 디자인 서적이기도 한데요. 작품이라고 하는 것이 전시에 나오게 되는데 작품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또 이 전시를 기획한 기획자의 의도가 어떻게 공간에 펼쳐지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서술한 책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박물관, 미술관을 방문했을 때 혹여 미술에는 관심이 조금 덜할지라도 본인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느끼는지를 더 나눌 수 있게끔 이야기를 좀 푸는 부분들도 있고요. 또 이 책을 읽다 보면 아, 이 작품이 왜 여기 걸려 있구나, 이 공간이 왜 이런 색감을 가지고서 전시가 되고 있구나를 조금 더 깊이 있게 알 수 있는 책이라서 전공자가 아니어도 사실은 다가설 수 있게끔 서술한 책입니다.
일에 사람에 치이는 반복되는 일상에 어디론가 훌쩍 떠나고만 싶은 직장인들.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인 저자는 번아웃, 분노, 감정노동 등 주제별로 상황에 맞는 사례와 심리학 실험으로 수많은 직장인들이 자신의 마음을 돌보고 일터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다양한 직장인들을 이제는 뵈다 보면은 계속 이제 그분들이 받고 있는 직장에서의 스트레스라던가 고민에 좀 반복되는 패턴이 있다는 거를 이제 알게 되었고, 그래서 그걸 이제 토대로 제가 이제 환자분들을 봤던 경험, 상담을 했던 경험에 더해서 그거를 이제 분류를 할 수가 있게 됐어요. 아, 이런 종류의 고민들이 있으시구나. 일상에서, 직장에서 뭐 상사라던가 아니면은 동료라던가 그런 분들과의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업무 성과와 관련해서 자신이 원하는 만큼의 성취가 나지 않는 그런 종류의 스트레스가 있기도 하고, 또는 자신이 스스로의 기대치에 못 미친다는 그런 느낌, 이런 어떤 열등감이나 수치심이라던가 이런 다양한 감정들이 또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 그래서 직장에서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스트레스 상황들, 고민들, 그런 것들을 한데 모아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어떤 생각을 해볼 수 있고, 또 나는 어떤 그 고민들을 좀 소화하기 위해서 어떤 실천들을 해볼 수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한 좀 안내서를 제시하고 싶은 이제 마음이 들었고.
반세기를 관통하는 우리 삶의 면면을 특별한 언어로 담아낸 시. 시인 73명의 작품을 모아놓은 한 사람의 노래가 온 거리의 노래를이 한국 문학 분야 추천도서로 선정됐습니다. 국외 문학 분야 추천도서로는 영화나 드라마의 소재로나 사용되던 비극이 갑작스레 자신에게 닥쳤을 때 삶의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기 위해 글을 쓴다는 극작가 아비모건의 각본 없는 드라마 같은 기록이 담긴 각본 없음이 선정됐습니다. 유튜브라는 거대한 플랫폼을 깊이 있게 탐구해 크리에이터들이 겪는 어려움과 그들이 성공하기 위해 선택한 다양한 전략을 구체적 예시와 함께 소개하는 책 유튜브 백과. 대체 불가능한 광물이 세상을 어떻게 변화시켜왔고 환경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모래, 소금, 철, 구리, 석유, 리튬 6가지 물질의 관점에서 서술한 책 물질의 세계가 각각 사회과학 분야 추천도서로 선정됐습니다. 자연과학 분야 도서로는 사람의 뇌에 컴퓨터 칩을 심고 뇌파를 읽어 외부 기계와 연결한 뉴럴링크, 뉴럴링크의 원리와 발전 과정을 설명하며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가 우리의 미래에 미칠 영향을 알려주는 책, 뉴럴링크. 이 거대한 자연계에서 과연 늙지 않는 생명체가 있을까라는 질문으로 시작해 노화세포, 노화 유발 바이러스 등 노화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하고 과학적인 근거로 몸과 마음의 노화를 늦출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책, 해파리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가 추천됐습니다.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찬 8월입니다. 계속되는 무더위에 몸과 마음이 지치실 텐데요. 시원한 그늘에서 사서 추천 도서와 함께 열기를 식혀보시는 건 어떨까요? 국민리포트 김민지입니다.